안녕하세요. 펫홀릭티비의 미뇽입니다. 오늘은 울타리 활용법 두 번째 울타리를 안전문 대신에 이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가들 이제 아가 때 배변 훈련만 하고 그냥 처박아 두셨다면 비싼 안전문 따로 구입하지 마시고 이 울타리 다시 꺼내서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아주 힘이 넘치는 아가들에게는 이 방법이 좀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여러 가지 이제 울타리 중에 제가 이제 사용할 울타리, 안전문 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울타리는 바로 요 소형 플라스틱 울타리입니다. 어, 물론 사이즈가 더 큰 울타리나 철제 울타리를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안전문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면 이제 고정을 해두기 때문에 사람도 지나다녀야 하니까 저한테는 넘어다니기 쉬운 높이가 딱 이 높이더라고요. 어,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위치는 방문과 그리고 현관 앞쪽인데요. 직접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울타리를 설치를 해봤는데요. 지금 이제 진가가 바깥쪽에 있긴 한데, 진가가 안에 있는, 제가 있는 이 위치에 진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안전문 대신 울타리를 한번 쳐봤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먼저 문 크기와 이제 동일하게 비슷하게 이제 울타리 두 개를 먼저 평행하게 이제 어, 꽂아줬고요. 그 다음에 울타리 두 개 옆으로 문 사이즈가 넘어가는 그 다음 울타리를 이제 할 때는 이렇게 이제 굽어있는 직각이 되는 부분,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그대로 하면, 하, 이렇게 최대한 붙여서 하는데 좀 바깥쪽으로 많이 향할 수 있게 울타리를 꽂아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각도, 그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여기는 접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일자로 울타리를 평평하게 이제 설치를 해주시고, 여기서 끝내시면 울타리를 그냥 밀어버리면 이게 그냥 힘없이 휙 하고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가들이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이렇게 지지를 하더라도 넘어가지 않도록 이제 평평한 곳 쪽에는 이렇게 각도를 줘서 이렇게 울타리를 하나 더 이제 꼽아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각도가 있었던 부분, 이쪽 부분 울타리 같은 경우는 울타리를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쭉쭉쭉 이제 형태에 따라서 이제 쭉 연결을 해줘서 이제 중심, 무게가 조금 더 들어가면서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울타리를 두 개 정도 더 연결을 해봤습니다.
어, 요 정도 상황에서는 이제 아가들이 어느 정도 밖으로 기대거나 지탱해도 연결된 울타리들이 잡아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의 힘이 받더라도 지지가 되는 편이고요. 물론 이제 이것보다 더 심하게 이제 아가들이 뚫고 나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어, 힘을 지탱하거나 하면 이제 이게 안전문이 아니라 그냥 울타리이기 때문에 쉽게 넘어갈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제, 저희 집 아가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막혀 있기만 해도 이렇게 넘어오지 못하고 저렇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, 이 접히는 부분이 꼭 아가가 있는 안쪽으로 되어 있어야 이제 바깥쪽으로 이게 나가지 않고, 반대로 이제 바깥쪽에 이 접힌 부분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데 아가가 그, 그 울타리가 바깥쪽 있는 방향으로 힘을 주게 되면 그냥 힘없이 넘어가겠죠. 그래서 꼭 반대쪽으로 설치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힘이 너무 센 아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뭐 가구나 물건이 있으면 좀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부정, 고정을 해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울타리를 안전문 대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요. 모든 아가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활용법은 아니겠지만 아가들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금지 구역이 있다면 여러 가구나 끈으로 고정을 해서라도 이렇게 한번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기까지 울타리 활용 그 두 번째 안전문으로 사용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뇽이었습니다. 안녕.